안녕하십니까. 영화 삼십 일에서 노정열 역할 맡은 강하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여러분들, 와, 빈자리가 하나도 안 보입니다. <laughs> 안 보여요. 어, 어, 안 보여, 안 보여. 아, 빈자리가 하나도 안 보입니다. 예. 아, 이 관에 계신 대략 한 일만여 명의 관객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요. 아, 정말 이렇게 자리 가득가득 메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아까 감독님께서 다 말씀하셨듯이 우리 영화 정말 편하게 앉아서 편하게 웃다가 정말 편하게 돌아가시면 되는 그런 편안한 영화입니다. 여러분들, 얘네들 얼마나 웃기나 보자 이런 마음으로 보지 마시고요. 가만히 그냥 즐기다 보면은 이제 웃음이 새어 나옵니다. <laughs> 이러면서 이제 웃음이 새어 나와요. 이제 그 웃음이 전염되고 전염돼서 빵 터지게 될 겁니다. 예, 여러분들 편안하게 보고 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 잊지 마셔야 될 거, 영화 만약에 재밌으셨다 그럼 나가시면서 에스엔에스 다들 하시죠? 키셔가지고 우리 샵 달고 우리 영화 삼십 일 재밌다 한마디만 적어주시면은, 예. 아니다, 그냥 솔직하게 적어주세요. 네, 재밌으면 재밌다, 재미없으면 재밌다. 예. <laughs> 그렇게 솔직하게 적어주세요. 아, 민망하네. 아, <laughs> 아, 여러분들 이렇게 자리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일에서 홍나라.